테라리아 일 점 사 점 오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거진 사 년을 기다린 업데이트인 만큼 확실히 특별하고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많이 추가되었는데요. 오늘은 영상에서 새로 추가된 일 점 사 점 오의 신규 아이템에 대해 알아봅시다. 함께 가시죠. 먼저 아홉 종류의 채찍이 추가되었습니다. 순서대로 거미줄, 영혼, 피, 별, 무작위한 꽃, 전기뱀장어, 별자리, 빙의라는 이름의 채찍이 추가됐고
어?
서머너 전용 접두사가 추가되었습니다. 테라리아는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콜라보를 많이 하죠. 이번 업데이트에서도 콜라보가 진행됐는데요. 데드셀과의 콜라보가 진행됐습니다. 추가된 아이템으로는 목 잘린 녀석들의 갑옷 세트, 죽음의 덱, 부싯돌, 충돌의 룬, 버섯 지팡이, 벌레떼 수류탄, 통발사기가 추가됐고, 아쉽게도 둠찌마나 던전 디펜더스처럼 보스나 이벤트가 추가된 것이 아닌 아이템만 추가되었으며 제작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외에도 추가되거나 바뀐 무기가 있는데, 먼저 엑서랑, 평범한 부메랑입니다. 하지만 아주 특별한 능력을 하나 가지고 있죠. 바로 나무베기. 앞으로 나무는 편하게 베겠네요. 플레어론에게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본래 던지기밖에 못하던 무기에서 빙빙 돌리는 모션이 생겼어요. 사실 이게 맞죠? 이래도 철퇴인데. 광선검도 이제 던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던진 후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돌아오죠. 이건 잘하면 땅에 꽂아두고 센트리처럼 사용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아직도 나무 심을 때 하나하나 심고 계신가요? 이 도토리 새총만 있으면 원거리에서 편하게 나무를 심을 수 있습니다. 이건 확실히 편의성이 꽤 높아지겠네요. 그리고 아까 채찍 하나를 빼먹었는데 슬라임 채찍과 슬라임 창이 추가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쓰일까? 마지막으로 제니스의 스킨을 입힐 수 있게 됩니다. 그건 바로 진정한 구리단검. 이, 이, 이 뭐야 이게. 그리고 센트리 무기도 하나 추가됐습니다. 이름은 따개비 지팡이. 이, 이게 뭐지? 아, 아무튼 방어구도 추가됐는데요. 파츠로는 일곱 파츠, 세트로는 총 두 세트하고 머리 파츠가 하나 추가됐어요. 머리 파츠부터 알아보자면 소환사 전용 녹조류 헬멧이 생겼습니다. 확실히 이번 이벤트는 소환사를 위한 업데이트라 봐도 무방하네요. 다음 탐사자 세트. 각 파츠별로 채굴 속도가 십 퍼센트 오르며 세트를 맞추면 추가로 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채굴 포션에 이 갑옷 세트까지 입으면 와우. 다음 선장 세트가 추가됐습니다. 파츠별 낚시 능력을 오씩 올려주며 세트를 전부 맞추게 되면 적 스폰율이 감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몬스터가 나오면 걸리적거리는 낚시 특성상 나쁘지 않은 효과라 볼 수 있겠네요. 다양한 블록도 추가됐는데 먼저 무성하게 자란 생나무 벽면, 인공적으로 몬스터가 나오는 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흙벽면, 생나무 벽면과 똑같이 몬스터가 스폰되는 벽면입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각 여덟 종류의 보스가 전용 비지엠이 생겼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에 맞게 뮤직 박스도 생겼는데 킹슬라임, 여왕벌, 스켈레트론, 스켈레트론 프라임, 파괴자, 세상을 먹는 자, 미친 광신도, 횃불신, 얼터너티브 횃불신 뮤직 박스가 추가됐습니다. 또 완전 카와이한 탈것과 펫이 생겼는데요. 포켓몬스터에서 넘어온 것 같지만 팰월드에서 넘어왔습니다. 먼저 이 핑크빛 귀여운 친구는 까부냥, 채굴을 도와주며 쓰다듬을 수 있습니다. 이 빨간 여우는 파이오, 전투를 도와주며 꾹 누르면 화염방사기로 쓸 수 있어요. 화염방사기의 데미지와 도트 딜량을 생각하면 상당히 좋은 펫이네요. 그리고 쓰다듬을 수 있어요. 베닌용과 첫눈용 둘 다 탈 수 있는 탈 것이고 방향키를 두 번 누르면 돌진합니다. 그리고 쓰다듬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드릴 무기, 땅을 파는 펫입니다. 쓰다듬을 수 있어요. 쓰다, 쓰다듬을 수, 쓰다, 쓰다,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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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멈춰 멈춰. 테라리아의 공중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탈 것은 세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트러플, 마녀의 빗자루, 유에프오. 근데 이번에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 탈 것이 아니라 변신 능력이 하나 추가됐는데 이 밤의 부적을 사용한다면 박쥐로 변하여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근데 탈 것도 아니고 무기를 못 써서 자유롭지도 않지만 뭐 중반에 날아다니는 탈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 감사해야겠죠? 그리고 롤러스케이트라는 탈 것, 탈, 탈 것? 신을 것? 이거 뭐, 뭐라, 뭐라 해야 돼? 아무튼 신을 것이 추가됐습니다. 이동 속도가 늘어나며 관성이 생기고 레일을 따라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죠. 이제 악마의 제단을 집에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악마의 눈이 드랍하며 다시 캘 때는 똑같이 망치로 캐면 됩니다. 횃불신의 조미료라는 새로운 포션이 추가됩니다. 횃불신 가호의 장신구 효과를 일시적으로 가질 수 있게 되죠. 즉 주변 횃불을 biome 횃불에 맞게 변화시켜줘요. 새로운 포션이 하나 더 늘었는데 정글 주스. 좀 미묘한 회복량을 가지지만 나중에 쓸 때가 생기겠죠? 또 신기한 아이템이 몇 개 생겼습니다. 각각 씨알티 모노리스, 레트로 모노리스, 영삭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화면 테두리를 휘어주게 초록맛, 흑백맛으로 화면을 바꿔주죠. 마지막으로 수정구슬. 설명을 보면 친구의 모습을 관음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보이지만 저는 친구가 없으므로 시연하는 장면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테라리아 일 점 사 점 오 업데이트로 추가된 아이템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업데이트를 하며 바뀐 유아이와 달라진 편의성에 대해 소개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